오늘은 토요일이고 싼깜팽 온천에 가고 있습니다.
Hold me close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싼깜팽 온천에 왔습니다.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계란도 샀고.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어, 뜨겁다. 우리는 사 번에 걸 거야. 자, 옵니다. 현재 시간 열한 시 이십팔 분. 사십팔 분에 오자. 자, 엄살쟁이 남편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입수!
안 돼, 안 돼.
나 예전에 터키 카파도키아에서 너무 추워가지고 공중 목욕탕이 있다는 말에 너무 신나서 갔는데 나랑 지민이랑 둘이 들어갔거든. 아무도 없는 탕에. 근데 홀딱 벗은 남자들이 막 들어오는 거야.
응.
혼탕이었어.
그랬어?
나 그래서 너무 개놀랐어.
그래서 어떻게 해?
뛰쳐나갔어.
진짜?
뛰쳐나가서 이게 뭐냐고 했더니. 근데 여기 혼탕이라고.
진짜?
어. 되게 깜짝 놀랐어. 혼탕은 처음이었어.
거 주소가 어떻게 돼? 어디라고?
이제 우리는 싼깜팽 온천에서 유명한 삶은 계란을 먹으려고 하고,
잘 익었겠죠?
이 바구니가 되게 이쁘다.
근데 갑자기 온천은 왜 가자고 한 거야?
치앙마이가 온천으로 유명한 데가 아니잖아. 그래서 갈 생각이 없었는데 오토바이가 아니면 언제 치앙마이에서 현지 온천을 가볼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가자고 했는데 잘 갔다 온 것 같아.
온천?
응.
괜찮았어.
그게 다야?
아.
좀 생뚱맞은 곳에 고급스러워 보이면서 예쁜 분위기를 가진 식당이 있어서 충동적으로 들어왔습니다. 근데 치앙마이 와서는 보니까 그냥 충동적으로 들어가는 데가 제일 맛집이고 제일 괜찮아. 유명한 데는 이미 마트에 갔어.